시야가 겹쳐 보인다고 두려워 마세요. 시야가 겹쳐 보이는 건 복시라고 얘기합니다. 복시는 단안복시, 양안복시가 있습니다. 단안복시는 눈 자체의 이상, 양안복시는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의 이상. 어, 눈을 움직이는 근육, 눈에는 여섯 개의 근육이 있는데 눈 주변의 염증이라든가 또는 안근 비대, 부어오르거나 염증이나 또 힘줄의 염증, 안와주위 건염, 근염, 또 비대로 인해서 또 근육 무력으로 인해서 눈동자가 또 제 역할 못하는 겁니다. 또 근육 마비로 인해서 또 눈 여섯 개의 근육을 주관하는 삼 번, 사 번, 육 번 뇌신경의 마비라든가 손상이나 압박에 의해서 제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. 근육과 신경을 양안 복시하는 경우 근육과 신경을 다스려서 치료하게 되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. 원인 치료, 과정 치료, 결과 치료를 같이 하게 됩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을 하거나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